오늘은 오랜만에 장거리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목적지는 태안 앞바다에 있는 장고도라는 섬인데요. 어, 우리 전통악기인 장고를 닮았다고 그래서 섬 모양이 장고도라고 한답니다. 장고도까지는 어, 배가 다니는데 오토바이를 실어주지 않는다고 그래서 어, 내일 태안반도 끝자락에 있는 영목항에서 그 지인분들하고 같이 만나서 배를 타고 들어갈 예정입니다. 오늘 밤에 비가 좀 온다고 그러는데 어, 큰 비가 아니었으면 하는데 걱정이 좀 됩니다. 예, 캠핑, 어, 텐트가 뭐 썩 훌륭한 텐트가 아니라서 비가 많이 오게 되면 어, 좀 방수가 좀 걱정이 됩니다. 장고도에서 어촌 체험은 아마 통발을 굉장히 많이 저 설치를 해서 몇 시간 있다 거, 어, 거둔 다음에 거기에 뭐 잡힌 거를 어, 요리를 해서 먹는다고 합니다. 어, 저 통발을 해본 적은 없는데 어떤 한번 어, 지금 지인분이 작년에 한번 다녀왔다고 그러니까 어, 상당히 재밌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저도 한번 초대를 해서 가고 있는데 어, 내 날씨는 오늘 밤에 간간히 비가 좀 온다고 그러는데 어, 아주 큰 비는 아닌 것 같고 어, 살짝 올 것 같습니다. 태안반도에 좀 해수욕장이 굉장히 많잖아요. 네, 거기에 바닷가에서 캠핑을 하든지 아니면 태안반도 쪽에 어, 저수지나 뭐 그런 데서 어, 낚시를 하면서 일 박을 하든지 지금 해야겠습니다. 이게 지금 한 다섯 시쯤 됐는데요. 예, 캠핑을 어디에 할 건지 결정을 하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태안반도 영목항 쪽으로 가는 길에 어, 신두리 사구라고 그러나요? 모래사장이 있는데 뭐 자연보호지역으로 뭐 보호된다고 그러는데 신두리 사구를 한번 들렸다가 잠깐 가겠습니다. 신두리해수욕장.
와, 백사장이 엄청 넓네. 오, 모래가 끝내준다. 생각, 생각보다 사람들은 없고. 와, 백사장이 뭐, 오, 와, 백사장 큰 거 봐. 와, 끝내주는 해수욕장이네. 주변 경관도 되게 깨끗하고 잘 돼 있네요. 와, 야, 백사장이 어마어마하게 크구나. 모래도 굉장히 단단해요. 오토바이 타도 되겠는데? 아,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. 아주 큰 비는 아닌데 이 정도는 뭐 견딜만 합니다. 아, 장고도 가기 힘드네. 음, 비가 많이 온다고 예보가 안 돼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되는데, 일단 비가 오면 불편하고 안전운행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. 어, 오늘 밤에 비가 계속 조금씩 온다고 그러는데, 어, 일단 소낙비만 아니면 일단 견딜만 한데, 일단 텐트가 방수가 잘 될지, 어, 되게 걱정이 됩니다. 지금은, 어, 백사장항이라고 안면도 쪽에 있는, 어, 조그마한 항구인 것 같아요. 거기서 좀 먹을 걸 사가지고, 어, 적당한 캠핑 장소를 찾아서, 어, 텐트를 치도록 해보, 하겠습니다. 아, 날은 점점 어두워지고 비는 오고 오늘 밤이 걱정됩니다. 아, 드디어 백사장 수산물 어시장에 도착했습니다. 어, 여기서 좀 먹을 것 좀 사서, 어, 캠핑장으로 찾아서 가야겠습니다. 근데 뭐가 있나 모르겠네. 근데 엄청 작네. 아, 소라. 가리비? 소라. 음, 소라는 어떻게 팔지?
소라 얼마예요?
몇 마리나 될까? <laughs> 일, 일 킬로그램에 만 원? 한 다, 다섯 마리 될까? 사장님, 요거, 요거하고, 요거하고, 예, 이만 원. 오케이. 아, 일기예보를 보니까 밤 여덟 시부터 비가 안 온다고 해가지고 안면도 근처에 지금 대야 저수지라고 있더라고요. 지금 거기서 캠핑을 해볼까 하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저수지가 지도에 보니까 좀 꽤 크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 캠핑을 할 수 있는 자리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, 저수지가 꽤 큰데요. 수영 낚시를 금한다? 낚시 금지. 아, 이게 이 지역은 사유지로서 낚시를 금지합니다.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저수지에서는 더 이상 이제 캠-, 어, 캠핑을 못하고 여기 수로 같은 데서 지금 오늘 하룻밤 캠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옆에 또 마침 다른 분이 낚시를 하고 계셔서 아마 같이 밤에 낚시를 좀 하, 할까 합니다. 조용하고 수로 나름대로 또 운치가 있네요. 예, 비는 지금 더 이상 오지 않고 아마 일기예보상으로는 여덟 시 이후로는 비가 안 온다고 그러니까 뭐 큰, 비는 큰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오늘 텐트를 여기다 칠 예정입니다. 음, 괜찮습니다. 하룻밤 자기. 오케이, 준비를 하겠습니다. 해 떨어지기 전에.
어디 사시는데요?
저희는 화곡동이요.
아, 가까운 데 사시네.
네. 한남동 살다가 화곡동으로 이사 간 지 얼마 안 돼.
예. 어, 좋은 데 사셨네. 한남동. <laughs>
<laughs>
저녁은 뭐, 뭐 드셨어요?
우리 그냥 밥하고 그냥 마- 마른 반찬 좀 갖고 온 걸로 그냥 예, 그냥 그거만 딱 먹고 말았어요.
아, 집에서? 응.
뭐 끓이고 뭐고 하- 안 했어요.
아, 그게 답이죠.
왜냐면 뭐 찌개도 해 먹고 하는데 오늘은 막 날씨가 이러니까 아무것도 안, 가- 안 갖고 오고 그냥.
음. 아.
뭐가 맛있어요? 내장탕? 네. 오케이, 하나. 예. 아, 해장국 맛있게 먹었습니다. 소 부속물로 만든 해장국인데요. 청진동에 있는 해장국보다 한 두 배 정도는 맛있는 것 같아요. 양도 많고 맛도 깔끔하고, 어, 반찬으로 나오는 김치나 기타 여러가지 음식들이 굉장히 맛있었습니다. 어, 동네 아저씨들이 나와서 아침부터 소주를 몇 병씩 까는 바람에 엄청 시끄러웠습니다. 동네 맛집 같아요. 안면도에 오신 분들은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영목항으로 출발하겠습니다.